안녕.
안녕!
어, 어?
노루님의 한 손으로만 안녕을 해요.
다른 손은
어디 갔어요?
다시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오늘은 마이멜로디와 함께하는
산리오 서프라이즈 마이키링 개봉!
와
예! 노루님 어쩌다 반인 반멜이 되셨죠?
몰라. 영상 보든가.
바로 올려요.
반인 반멜이 살짝 화가 나 있으니 모두 조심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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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무기를 달아놨어.
이번에 뽑을 서프라이즈 마이키링은 운동하는 산리오 캐릭터입니다.
아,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총 16가지 친구들 있고요. 한 캐릭터당 두 종류씩 있어.
오늘은 각자 최애 캐릭터를 하나씩 지정해서 그 최애가 가장 많이 나온 사람.
벌칙을 수행하게 되죠.
해를 싫어하게 되는.
음, 최애야 멀어져 보자.
어.
그러면 노루 씨의 최애는 <laughs> 뭔가요?
보면 몰라요? 마이 멜로디잖아.
아, Your Melody.
어, my melody.
아,
You are melody, my melody.
따따님의 최애는 누군가요?
포차코겠지?
저는 시나모롤과 포차코 중에서 고민을 했는데 랄라와 겹치지 않게 포차코를 선택했습니다. 그럼 랄라 씨는 뭔가요?
시나모롤이요.
네. 그럼 자, 그러면은 개봉을 해볼까요?
나는 마이 멜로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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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있어봐. 아. 최애가 가장 많이 나온 사람이 수행할 벌칙은 뭔가요? <laughs> 왜요? 벌칙 생각만 해도
너무 싫어요. 사회생활하는 어른이들한테는 치명적이죠.
정말 치욕스럽죠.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laughs>
벌칙은 바로바로
카카오톡에 일주일 동안 최애 캐릭터와 최애 상매로 살기. 이름도 최애 이름으로 바꿉니다. 따따가 걸리면 이제 따따는 정따따에서 정포차코가 되겠죠.
아, 그냥 포차코가 죠 포차코.
저 포차코 진짜 개싫네요.
저도 개 싫어요.
진짜 진짜 개싫네요.
자, 이제 대결을 시작해볼까?
그러면은 24개가 들어있으니까 8개씩 가져가면 남지 않겠죠?
네. 뭐해?
아, 좀 챙겨줘, 씨들아! 들아 챙겨달라고!
네가 날렸어! 네가 날렸다고!
아니, 이렇게 생겼는데 어떡해! 나는 내가 고른, 아.
이거 바꿔, 이거 바꿔!
오늘은 멜랄따 순서대로 할 겁니다. 마이멜로디 최애, 시나모롤 최애, 포차코 최애. 자, 멜로디 가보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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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보자고. 아니, 까, 까지 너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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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잠깐.
멜로디다.
멜로디 아닌 것 같던데 그 검정.
멜로디.
멜로디 씨에게 멜로디가 나왔네요.
와 최애 한 개 정립.
야! 한 발짝 가까워졌는걸?
벌써? 그니까 멜로디와 가까워진 기분이 어때?
캔디는 예전에 먹어봤던 캔디.
맛없어 보여 맛없어 보여.
다음 시나모롤 씨 까주세요.
시나몬.
뭐야?
포차코
아, 아싸!
서로에게 이득이죠?
귀여워. 네.
어 리본 거 진짜 예뻐 반짝반짝해.
음, 반짝이도 있어, 이렇게.
그니까 야, 이름표도 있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자, 세 번째.
넌 미리 니 미리 좀 까고 있어라.
빨리 까!
진짜 느리더라. <laughs> 까고 있어 밑에서.
야, 이거 어떻게 깠어?
반인 반멜보다 못하네.
오, 오,
아, 아니, 진짜 염병. 자, 뭐야?
포차코.
멜로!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아!
멜로! 멜로디! 아, 얘가 나왔어야 되는데. 멜로디 씨의 멜로디와 똑같은 멜로디.
다른 버, 어, 같은 버전이네.
어.
골프 하네.
아, 이게 골프구나. 나는 뭐, 피리 부는 줄? 어, 뭐야?
와!
시나몬롤!
아니야, 폼폼푸린.
아니야! 얘 폼폼푸린이야.
그래?
귀여워. 얘는 역도를 하네.
귀여워. 네 번째 키링은 귀여운 역도를 하는 폼폼푸린.
시나몬!
시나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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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나몬.
시나몬! 최애를 가져가! 최애를 가져가! 최애!
뭐야, 포차코
포차코!
뭐해?
싹쓸이 해가네.
포차코!
감사합니다. 이대로만 가자고요.
야, 가자!
가자고요. 자, 깝니다.
응?
개봉 박.
네.
두두두. 어, 뭐야. 펭수다, 펭수.
진짜 이름 펭수야?
아니?
아니, 여섯 번째 키링은, 어, 얘도 농구하네, 포차코랑 같이.
그러네.
농구를 하는 턱시도 쌤.
쌤. 이제 멜로디가 나올 차례죠.
네, 멜로디님, 멜로디 뽑아주세요. 뭐야? 뭐, 멜로디야? 어?
아니에요!
캐로캐로!
캐로캐 이렇게
케로피. 케로피가 나왔어요. 얘는 뭘 하고 있는 거야? 운동을 안 하고 있는데?
땀 닦는 중 아니야?
아!
그냥 이렇게 쓱싹쓱싹.
땅 닦는.
어, 휴식 중인 캐로캐로.
뭐? 땀 닦는 땀 닦는.
땅 닦는. <laughs> 땅 닦는 캐로 캐로 케로피가 나왔어요. 보자고 보자고 보자고.
아.
뭐야? 펭수? 와!
어, 스케이트 하고 있어. 너무 귀여워.
와, 진짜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엽다, 진짜. 제일 귀엽다.
음, 진짜 귀엽다.
뭐해, 빨리 뽑아. 말 그만하고.
유튜버한테 말 그만하라고요?
그럼 말이 너무 많아.
밥 벌어먹고 살지 말라 이거지.
범.
어, 자꾸!
귀여운 럭비 포차코. 이로써
1대1대 1입니다.
자, 열 번째. 어, 쿠로미다.
쿠로미!
처음으로 나왔어, 쿠로미. 아주 인기 있는 산리오 캐릭터죠. 쿠로미도 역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어, 역도하는 친구 다 뽑네.
야, 이거 다 운동하네?
응, 운동하는 시리즈라고 처음에 말을 했는데 마이멜로디에는 들리지 않았나 봐요.
운동하는 마이멜로디 씨는 귀가 조금 어둡나 봐요.
네.
어둑어둑한가 봐요.
옷 챙겨주지 마세요.
시나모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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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나모롤,
시나몬,
이렇게 짜증나게
시나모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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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나모롤,
롤롤롤롤롤 롤롤롤 롤롤롤롤롤롤롤
뭐가 짜증나겠죠?
시나모롤, 시나모롤, 시나모, 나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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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모.
왜 여기서 안 보여줘?
쿠로미 나왔어요.
나는
차, 코딱지,
시나모롤!
캐로, 캐로, 케로피!
포차, 어, 롤롤롤롤롤롤롤 멜로디 차례.
어, 펭수다, 펭수! 시나모롤, 시나모롤. 뭐야? 멜로디야?
꺼져, 오지 마.
멜로디야, 멜로디야?
아!
키티, 키티. 아, 핑크색이라 멜, 핑크색이라 멜로디인 줄 알았어.
와, 진짜 다행이다. 야, 근데 이거 되게 다양하게 나온다.
맞아.
키티도 처음 나왔네.
음. 시나모롤, 제발. 제발 시나모롤. 제발.
아싸! 개구리 나왔다. 이번에는 개주하는 캐로캐로피.
아, 얘가 개조하는 거야?
음.
개조를 누가 이렇게 해. 제대로 뛰어야지.
개, 개구리 주.
로로는 넘어지던데요?
아, 노로 씨 개조할 때 넘어지셨어요?
네.
네. 뭐요?
아, 멜로디 씨잖아요. 잠시만.
네. 넘어진 적 없는데요?
제발, 제발 포차코만 아니면 돼.
포차코. 헉, 포차코다.
아니야, 키티다. 우와, 얘는
맞아.
아, 시끄러워. 너무 귀여워. 테니스하는 마이멜로디가 나왔네요.
자, 테니스하는 마이멜로디.
아싸, 쿠로미다, 쿠로미. 타코 쿠로미가 나왔어요.
어, 네, 오타쿠요?
탁구요.
어?
포차코.
아, 아, 뭐야?
뭐긴 뭐야, 포차코잖아.
뭐야? 펭수다, 펭수.
어! 어!
펭수.
쌤! 진짜 다행이다. 얘 뭐 하는 애야?
쌈쌈쌈.
얘 발, 럭비?
턱시도 하는 애.
얘도 럭비 같은데?
시나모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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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시나모롤.
시나몬. 시.
아! 잠깐만요. 다치는 맙시다.
아, 얘는 헤어밴드 시나모롤이네.
뭐야, 뭐 하는 거 없이 헤어밴드만 찬 거야?
어, 귀엽잖아.
운동하는 떼끼 하는 거지.
갑니다.
포차코.
어, 아니다!
아, 재미없어.
아싸! 마지막, 마지막. 각자 마지막 알만 남겨뒀는데요. 제발, 마이멜로디?
약간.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어, 아니다! 폼폼푸린이다.
아니에요.
어, 귀여운 야구하는, 이번엔 야구하는 폼폼푸린이네요.
폼폼푸린. 시나몬, 시나몬.
시나몬, 시나몬, 제발! 시나몬! 뭐야? 약간 하늘색이 있었는데? 뭐냐고!
아, 너 보지 말아봐.
아, 왜?
여기 너무. 턱시도 쌤!
뭐야?
추워.
아!
포차코, 포차코, 정포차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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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포차코.
아, 잠깐만, 나 이거 좀, 이거 좀 쓸게요.
만약에 여기서 포차코가 안 나오면은 2대 2대 2로 마지막 국민적인 게임 가위바위보로 하는 거죠.
번외 경기.
제발, 제발.
포차코. 오, 포차코.
아.
어, 이게 안 돼. 아, 진짜 싫어. 가위바위보 진 사람
진 사람
아니면,
단판승.
단판승.
혼자 다른 거 낸 사람은 어때?
혼자 다른 거 낸 사람? 그걸로 갈까요?
누가 주먹밖에 못 내는 거.
<laughs> 오른손으로만 낼까요?
네, 당연하죠. 아, 야, 그런 게 어딨어. 너 쌍권총 하면 주먹밖에 못 내게 되잖아.
지랄하지 마. 나도 이렇게 하면 이 가위야.
이게 뭔데?
몰라, 주먹이야.
이게 뭔데? 그냥 뿔난 주먹 아니야?
아니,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빠지고, 진 사람이 쌍권총 할까?
진 사람 둘이서 쌍권총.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머리를 잘 쓰라고. 그, 그 손은 주먹밖에 없으니까.
어 너무 긴장돼.
진짜 진 사람은 일주일 동안
나 마이멜로디에서 벗어나고 싶어.
쌍권총 하나 빼기 일.
야 근데 이거 단판승이라 안 했잖아.
야, 이거 다, 다, 야, 꺼져!
맞지?
단판승이지!
단판승이라 안 했지?
아, 야, 이거 구질구질하게.
야, 니 단판승이라 안 했지?
야, 끝났어, 끝났어.
아니 아니 단판승이라 안 했어.
구질구질하게. 야, 우리 이거 구질구질하냐? 우리 당연히 단판승이잖아.
어 구질구질해.
말 안 하면.
아니 단판승.
단판승이지. 야.
아니야.
주먹인 분 한번 봐줍시다.
아까는 맞아. 아, 왜냐면 왜냐면 가위바위보 할 때는 단판승 이야기가 나왔잖아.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럼 3판 2선승이야? 그럼 나 1점이야?
네, 1승, 1승 줄게요. 3판 2선승입니다.
아, 저 치부네.
아,
쌍권총 하나 빼기 쌍권총 하나 빼기.
하나, 빼기, 쌍, 하나, 빼기, 쌍.
하나 빼기.
미친놈이야. 울어, 울어, 울어. 너무 울어. 비유, 비유의 마이멜로디.
짜잔.
짜잔!
왜 이렇게 목소리가 좀 안 좋아요?
마이멜로디는 기분이 안 좋아요.
아주 골고루 잘 나왔죠?
안 나온 게 하나도 없어.
음, 자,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구독자 이벤트
빠밤.
마이멜로디가 드립니다.
네.
어, 너가 택배비 다네?
어, 아님 너가 배달해? 반인 반멜로?
멜로디는 돈을 못 벌어요.
티,
닌겐들이 내주세요. <laughs>
테레비 많이 나오시던데 출연료 안 받아요?
그니까요.
테레비에서 나 본 적이 없는데?
니혼진 테레비요.
엔화는 안 돼요.
자, 그러면 오늘 반인 반멜과 함께한 산리오 키링 개봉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예, 맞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우리 멜로디 씨는 카톡에서도 멜로디로 잘 활약해 주시고
화이팅!
다음에는 멜로디 씨가 아닌 노루 씨로 만나 뵐게.
안녕.
안녕. 쌍권총 하나 빼기 쌍권총 하나 빼기.
하나, 쌍, 하나, 쌍. 왜 진짜 해버린 벌칙은 해야지 어떻게 물릴 수 있겠어.
아니 근데 너는 얘가 불리할 걸 알았잖아.
넌 이제 나한테 우, 우긴다고 하지 마라.
근데 얘도 사실 짐작했대. 얘도 짐작했대. 자기가 불리할 거란 걸. 근데 했대. 그때 이거 나한테
근데 나는 명확히 몰랐다 했잖아.
그치 그냥 뭔가 아 내가 주먹 한 손은 주먹만 있으면 좀 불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어느 정도 할 수는 있지.
그래.
근데 너는 확실히 얘를 얘한테 지지 않을 방법을 알았잖아. 알고 있고 계속 그것만 사용을 했잖아.
근데 이것도 웃겨. 내가 내가 불리한지 알고 하면 되는 거야?
차라리 네가 아예 아니지 그걸 말해야지. 야 근데 내가 주먹이랑 보만 내면은 무조건 내가 내가 비기는데 그냥 차라리 완전 정정당당하게 그냥 가위바위보로만 하자. 이래야 정상이지. 아 얘가 얘가 이미 마이멜로디 다 하고 나서 새벽에 존나 고해성사 하듯이 내가 사실 아, 다 알았다고 미안하다고 뭐 3일만 하자 뭐 이게 뭐야? 어째 둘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시원하게 한번 해.
응.
안돼 진작 정해졌는데 영상도 나와.
아니 진작 정해진 게 불공정하게 정해진 거잖아.
응.
불리한지 유리한지 그렇게 카톡에서 회의할 땐 다 따져놓고 뭐야 니 왜 이렇게 내로 남불남불이야.
맞아.
심지어 쌍권총 3세판을 해준 이유도 얘가 불리하니까 해준 거잖아. 농락한 거네 이 새끼는.
아니, 아니야.
그때부터 알고 있었잖아.
얘가 근데 불리하는 것도 아니야. 얘가 나 막 그렇게 배려해주고 나 지가 1점 1승 가져갔어.
야 너 너 나와봐. <laughs> 너 왜 이렇게 내로 남불이야? 아니 너 뭐야? 이 새끼 무서운 새끼네.
씨발 시나몬 프사 하기 싫다고 개새끼야.
그럼 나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리는 노루 따따 새 친구 오늘은 어떻게 놀아볼까? 우리는 정신머리 없는 새 친구 오늘도 재밌게 잘 노랄따.
노랄따.